지금 옆에서 신유 선배님께서 응디말이 언제 끝나나 초대석 언제 시작하나 하고 기다리고 계시거든요. <laughs> 근데 그렇다고 이거 안 들을 수 없죠. 응디에게 너무나 소중한 광고, 광고 듣고 왔어요. 빛나는 초대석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배우 전지현입니다. 창호부터 바닥재, 벽지까지 오직 엘엑스지인에서 만나보세요. 자재가 완벽할수록.
오늘 모실 이분은요, 수식어로 모든 게 설명되는 분입니다. 트롯계의 프린스, 트롯계의 황태자, 트롯계의 아이돌. 그리고 저에게는요, 견우와 직녀를 만나도록 도와준 오작교의 까치와 뚜껑이 같은 고마운 분이에요. 가수 신유 씨와 함께 할게요. 빛나는 초대석! 신유 씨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아유, 오랜만이네요.
아, 네.
네, 얼굴이 좋아 보입니다.
아유.
<laughs> 아이고.
아유, 선배님들은 그냥 저만 만나면 놀리시려고 얼굴.
네, 아니요. 너무 보기 좋아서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네, 진짜 얼마나 보기 좋아요.
보기 좋아요. 아, 아빠 같은 미소를 계속 지으셔가지고 우리 청취자분들을 반짝이라고 부르거든요.
네.
반짝이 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아하. 아, 처음 뵙겠습니다. 반짝반짝하네요. 그래서 우리 은가은 씨도 그러고 너무 반갑습니다. 네.
<laughs> 사실 제가 신유 선배님 나오신다는 얘기를 듣고요, 살짝 좀 긴장을 했거든요.
Why? Why? 왜요?
자, 추측 안 되세요?
아, 추측은 되죠. 뭐 은가은 씨 하면 뭐 박현호 씨가 따라가는 거니까.
어. 아, 아, 아니요. <laughs> 그러고
뭐예요? 뭐예요?
선배님의 화려한 수식어들을 나열을 해봤는데 혹시 제가 뺀, 빼놓은 거 없죠?
음. 아유, 더 덧붙인 것 같은데요.
<laughs> 맞잖아요. 트롯계 프린스, 황태자, 아이돌.
네. 아,
아, 왕자, 아, 왕자가 프린스니까. 그쵸?
네.
빼먹은 거 없겠죠?
이제 우리 이제 박현호 씨가 왕자.
응. <laughs> 박현호 씨는 이제 그, 그 저, 저만의 왕자.
네. 아니죠.
아니에요.
당신 왕자지. 왜 이렇게 혼자 가지려고 그러세요?
아니요. 혼자 가지고 싶은데. <laughs>
그만하세요.
네, 네. 아무튼 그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저기 참 고마운 존재였다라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었어요.
네.
그 오월에 방송된 불후의 명곡 신유 그리고 알고 보니 혼수상태 편에서 그 나오신 덕분에 저희가 캐스팅이 돼가지고요.
음.
같이 제가 방송을 할 수 있었어요.
거기서 사랑이 좀 싹튼 건가요?
네, 그때, 그때는 이제 이미 몰래 이제 만나.
이미 아, 만나고 있을 때고 어쩐지 눈빛이 현호 눈빛이
<laughs> 네, 그것도 뭐 있는데 뭐 이렇게 좀 눈치채셨.
저는 사실 그 전에 예, 그 전에 약간 그 전에 우리도 불후의 명곡 한번 했었잖아요.
네. 네네.
그때 둘이 너무 막, 막 현호가 막 우리 그 보는 눈빛이 뭐 예사롭지 않더라고요.
네. 네.
너무 막 그 하트가 눈빛이 확 보이더라고요.
어, 정말요? 아, 정말요?
웬만하면 저희는 이렇게 보고 뭐 개인기하고 그러면 이렇게 보고 아유 그러려니 하고 다시 앞을 보거든요. 근데 현우는 계속 이렇게 보고 있더라고요.
아, 진짜요?
음.
아, 선배님 먼저 보셨구나. 제가 보기 전에.
아, 그래서 아 제가 참 많이 좋아하는구나 이런 뭐 약간 예, 그런 필을 좀 받았었는데 역시나 음.
네. 어, 아, 진짜요? 아, 아무튼 또 선배님 덕분에 저희가 또 같이 방송을 하면서 사랑을 더 싹 틔운 것 같습니다. 이 얘기를 내가 왜 이렇게, 예, 아무튼.
축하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신유 씨의 신곡이 나왔습니다.
음. 네, 싱글이 나왔고요.
네. 어, 한지영님께서요, 신유님 심장이 너무 아파요. 러브스토리 너무 슬퍼요. 라고 해주셨고요.
감사합니다.
아,
이런 풍의 노래를 좀 해보고 싶었어요.
네.
그동안 이제는 좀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하고 싶은 거 다 해주세요, 제발.
네, 해야죠.
<laughs> 와, 이렇게 멋진 곡이 탄생할 줄이야.
아,
약간 보이스가 나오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음, 너무너무 잘 들었습니다.
왜 그러세요? 더 잘하시면서.
어, 아유, 왜 그러세요?
또 현우도 노래 잘하잖아요.
아, 맞아요.
<laughs>
<laughs> 노래 굉장히 잘하네요.
아, 진짜 이렇게 꼴 보기 싫은 적 처음인 것 같아요.
<laughs> 네.
아니, 현우가 또 제가 이번에 또 사랑은 소리 없이 그 타이틀 제가 또 작곡 작사 해줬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때 저희가 네, 불후의 명곡에 출연했을 때 곡 좋은 곡 바로 들을 수 있다고 그 바-, 다음 다음 날 바로 연락이 오셨어요.
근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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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니까 현우는 바로 피드백이 왔어요.
<laughs> 네.
그래서 제가 또 바로 이렇게 했는데 너무나 그 현우한테 잘 어울리는 그런 어, 곡이 간 것 같아서 저도 주인을 잘 만난 것 같아서 그래서 너무 좋아요.
네. 네. 진짜요.
성우 노래도 너무 잘하고 현우.
네. 그리고 또 곡을 너무 잘 만들어주셔서 노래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번에 차트 십오 위 안에 들었대요.
음.
네. 덕분에 너무너무 잘.
아마 다른 사람이 불렀으면은 이십오 위권 밖에 밀려날 것을 현우가 불러서 예, 올라왔고요.
네. <laughs> 아주 곡의 주인을 잘 만났습니다.
네, 좋네요.
네. 그러면 혹시 뭐 한 소절 그게 들어볼 수 있...
사랑,
어, 사랑은 소리 없이.
사랑은 소리 없이 모든 걸 흔들어.
오, 완전 다르.
이 정도?
오, 완전 다른데요, 느낌이?
아, 좀 목이 쉬어서.
<laughs> 와, 느낌이 완전 다르네요.
지금 트로트가 되죠.
어, 아니.
사랑은
<laughs> 어, 아, 그 더 애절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좀 현우 씨는 좀 담담하게 불렀다면, 오, 아, 아무래도 뭐 그래도 역시나 최고로 좋은 건 원곡 가수가 부르는 노래니까요.
음.
이쯤에서 신유 씨의 노래를 한번 또, 네.
네. 네. 또 들어요?
어, <laughs>
그냥 얘기합시다.
아, 아, 얘기를 좀 더 할까요?
네, 얘기해요.
<laughs>
무슨 노래를 또 해요.
아니면 좀, 네.
아니, 우리 아무래도 은가은 씨한테도 곡을 줘야 되는데 아니 곡을 그때 예, 근데 회사에서 피드백이 없는 거예요.
네. 네. 주셨었어요. 네, 저희 회사에서 피드백을 좀 늦게 전달을 한 것 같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함흥차사더라고요.
삼 년은 고민을 해보고.
그래서 <laughs> 그래서 다음에 제가 또 좋은 노래 또 있으니까 한번 또 들려드릴게요.
네, 네, 네.
우리 현호 씨랑 이 듀엣곡을 하나 또 만들어 드리고 싶기도 하고.
저는 저
우와.
음.
저희 안, 아, 네, 주세요.
아, 지금 하고 있구나.
<laughs> 우와.
네.
아니요, 안 하고 있어요.
안 하고 있어요.
근데 그냥 듀엣곡 하고 싶다라는 그것만 있는데 너무 저희가 또 나대면 되게 불편하신 분들이 계실까봐 그냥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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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거든요.
아, 네. 네. 네.
듀엣곡, 어, 듀엣곡 혹시 있으시면은 어?
예, 예, 제가 또 좋은 거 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요. 바로바로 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저는 안 그래도 이 사랑은 소리 없이를 노래를 원래 이별 노래로 만들어 주셨었는데 현호 씨가 이제 사랑을 하고 있으니 사랑 노래로 바꿔달라고 하셔서 선배님께서 가사를 바꿔주셨잖아요.
음. 맞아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어, 이거에 대한 답가를 좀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했거든요.
가은 씨가.
네. 그러니까 이 노래에 대한 답가.
어, 답가.
그렇게 해서 같이 불러도 되고 뭐 이런.
어떻게 저한테 소스를 지금 주시는 거예요?
예.
오케이.
<laughs> 바로 오늘.
그 소스, 그 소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laughs> 이쯤 돼서 또 얘기를 좀 더 하자고 하셨으니까요.
아니, 노래를 꼭 해야 되는 거예요?
음원을 듣고 올게요.
아, 음원이요.
네, 음원 노래로.
좋습니다. 네, 네, 네.
예.
이왕이라면 웃으며 살자 말처럼 쉽지 않을 수가 없는데 한치 앞날 모르는 것이 인생인 것을 그게 바로.
정말 선배님은 그 감정 기복이 평소에도 좀 없으실 것 같아요.
저는 바이오 리듬이 한결 같은 편이죠.
<laughs> 계속 이, 이, 이 상태로 유지하시는 거죠?
네, 이 상태로 계속 유지해요.
그 화를 별로 좀 안 내시는 편, 화도.
화, 화도 이렇게 내요.
화도 이렇게.
네.
그러니까요. 화도 이렇게 내시면, 그러면 이제 화가 나는 일이 있으면, 아, 그래, 그럴 수 있지.
네.
약간 이런 편이세요? 아니면,
아니, 뭐 이런 거지. 뭐 하는 거야? 네, 뭐 무슨 일인데?
와, 와.
말해봐봐. 뭔데?
눈빛도 혹시 그렇게 하시는 건가요?
예.
<laughs> 와, 저는 제가 잘못 안 했는데 순간 제가 잘못한 줄 알고 너무 무서워서. <laughs> 이게 화, 아, 아, 형, 저희는 아직 싸운 적이 없어가지고.
현호는 안 그러죠? 현호는. 네, 곧 싸울 겁니다.
아, 그래요?
네.
<laughs> 아무튼. 아, 아, 그 이게 제일 기분이 좋을 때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웃고 말죠. 뭐 얼마나 좋아야 돼요?
저희 같으면 이렇게 막 신나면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막 뭐 만약에 뭐 내 곡이 일 위를 했다.
네. 음.
그러면은
그러니까 안 해봐가지고 모르겠어요. <laughs> 해보면 뭐 내가 뭐, 네, 별걸 다 하네요.
상상을 할 수 있 <laughs> 노래 잘하시는 분들 저번에 하명희 선배님 오셔가지고 음을 높게 잡으셔서 못하, 마무리를 못 하셨어요.
아, 네, 꽉 낀 청바지 이랬나요? 아, 그래서
그래서 음을 잘 맞춰서.
꽉 꼈군요. 네. 네.
<laughs>
그대여 어서 일어나 은비의 목소리를 들어요. 은가은 빛나는 트로트가 시작해요. 그대 곁에 나 있을게. 매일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은비와 함께 해주세요. 은가은의 빛나는 트로트. 반짝이들 오늘도 은빛나게.
지금 뭐 박수치고 난리가 났어요. 와, 저는 집에서 노래 한 곡도 듣고 와야죠.
아, 이 계절에 맞는 노래를 선곡해봤는데요.
에, 또 너무너무. 네. 네.
나쁜 남자들.
나쁜 남자 음악으로 듣고 오겠습니다.
준비. 처음인가 봐요. 당신과.
친한 사람들만 아는 버릇 특징 있나요? 뭐 예를 들어서 정말 그냥 깜짝 놀랄 거, 뭐 막 약간 손톱을 물었다는 버릇이 있다거나.
아, 제가 그런 게 없어요.
응. 버릇 없으세요?
네, 모르겠어요. 제가 저는 저 박구윤 씨한테 한번 물어보면 알지 않을까요?
<laughs> 아, <laughs> 워낙 친하시니까 어, 버릇 같은 거.
나중에 나오면 한번 물어봐 주세요. 네, 워낙 친하니까. 네, 예, 예.
네. <laughs> 그 왠지 뭔가 그 또 이렇게 나쁜 그런 <laughs> 좀 재밌는 좀 이렇게 좀 그런 거를 좀 하실 것 같아가지고 못 물어보긴 할 텐데.
네. 아마, 아마 없는 것도 만들어낼걸요? <laughs>
아, 네, 빛나는 트로트 신유 씨와 함께 했는데요. 진짜 벌써 마무리할 시간이 됐습니다.
아, 너무 좋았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너무나 좋아하는 후배랑 이렇게 라디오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았습니다.
네. <laughs> 네. 아, 그 질문 하나만 더 도전을 한다고.
네, 이제 그만하세요, 이제.
이거 지금 간단한 거예요.
네. <laughs>
<laughs> 팔구오오님께서 이건 꼭 해야 되나 봐요.
네네.
짜장 대 짬뽕.
저, 전 짬뽕.
하나, 둘, 셋. 아, 짬뽕 좋아하세요? 아, 매운 거 좋아하세요?
아, 예, 매운 것도 좋아하고 짜장을 별로 안 좋아해요.
아, 그래요?
네, 짬뽕을 한번 먹다가 체한 적이 있어가지고.
아, 그런 기억 있으면 또 안 하.
짜장면. 네, 어릴 때. 네.
예. 아무튼 짬뽕 좋아하신다고 합니다. <laughs> 반짝이들 오늘도 은빛나게.
오늘도 뭐 별거 있더냐 욕 안 먹고 살면 되는 거지. 웃어보자 세상아. 거야 후회도 없는 거야.